안녕하세요, 스테로이드입니다. 이번 빌드는 오컬티스트 COC 방출 정화의 불길입니다. 신규 아이템인 우주의 영사기와 효과가 강화된 아세나스 철제관을 사용하기도 하며 이번 시즌 버프가 있는 방출을 제식대로 해석해 내놓은 정말 꿀잼 빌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빌드의 핵심입니다. 오컬티스트의 선택 이유는 이렇습니다. 권능 충전 최대치와 효과 강화로 높은 치명타 확률을 가져갈 수 있고 시체 폭발과 추가 저주로 인해 util성이 매우 뛰어나며 또한 에너지 쉴드가 있는 동안 스턴의 면역이므로 활쟁이 특유의 끔사를 최대한 방지합니다. 방출이라는 스킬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권능 충전, 인내 충전, 격분 충전을 스킬 사용 시 소모하며 번개, 화염, 냉기 피해를 주게 됩니다. 이것은 한 번에 방출되며 충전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특별한 장비들이 필요합니다. 방출이라는 스킬은 어느정도 정해져 있는 템트리가 있습니다. 어쌔신이 아니라면 볼의 보호자를 통해 권능 충전을 획득하셔야 합니다. 이 갑옷은 내면의 신념으로 권능 충전 획득뿐만 아니라 격분 충전을 제거하고 권능 충전 효과를 강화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이용합니다. 볼의 헌신이라는 목걸이로 권능 충전이 손실될 때 인내 충전이 확정적으로 획득됩니다. 제대로 된 방출 빌드라면 권능 충전 수치가 인내 충전보다 높기 때문에 항상 인내 충전은 가득 차 있을 수 있습니다. 인야의 통찰이라는 신발로 권능 충전을 획득할 때 25% 확률로 최대치까지 획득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COC build는 초당 발동되는 스킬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25% 확률로 획득을 해봐야 항상 최대치 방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정화의 불길이라는 스킬을 같이 넣어 방출의 발동 시간을 절반으로 낮추고 정화의 불길과 번갈아가며 터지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방출만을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선구자의 반지에 권능 충전 최대치 획득 옵션을 2개 이상 이용하시면 되는데 반지의 가격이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번 리그 신규 아이템인 우주의 영사기를 통해 원래는 캐릭터의 몸에서 방출되어야 할 스킬이 원거리에서 뽑아낼 수 있습니다. 아세나스의 노래 뚜껑을 통해 활 스킬을 이용한다면 장착된 저주와 주문이 자동으로 발사되어 편하게 저주를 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장비 설명입니다. 잡목림 활에 잼레벨 플러스 1과 치명타시 시전 보조 효과를 사용합니다. 둘 다 접두어이기 때문에 다소 만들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에테르 화석을 이용해 치명타시 시전 보조와 주문피해 증폭을 같이 붙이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어느정도 자본이 있으셔야 활 제작이 둘 다 가능합니다. 저는 이 잡목림 활을 거래소에서 1액에 구매하여 보조 스킬 잼레벨 플러스 2를 작업대에서 붙여서 사용했습니다. 접두어에 잼레벨 플러스 1과 치명타시 시전 보조 혹은 주문피해 증폭과 치명타시 시전 보조를 띄우셨다면 다중 제작을 통해 치명타 확률과 보조 스킬 잼레벨 플러스 2를 작업대에서 붙여서 사용합니다. 이곳에는 방출, 연간보조, 치명타 증가보조, 강화보조 4레벨, 정화의 불길, 연발사격 1레벨을 연결하였습니다. 뚜껑은 아세나스의 노래를 사용합니다. 유효 인챈트로는 방출 피해나 방출 발동 시 충전이 제거되지 않을 확률이 좋습니다. 에너지 보호막 수치를 높게 가져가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곳에는 얼음골렘, 신념의 파도, 원소 약화, 암살자의 징표를 연결합니다. 연발 사격으로 적을 공격하게 되면 얼음골렘과 신념의 파도 그리고 두 가지 저주를 자동으로 시전합니다. 얼음골렘이 항상 살아있는 상태가 되므로 정확도와 치명타 확률의 버프를 상시 받을 수 있습니다. 신념의 파도로 화염이나 번개를 노출시켜 저항을 감소시킵니다. 갑옷은 볼의 보호자입니다. 이것으로 격분 충전을 얻지 못하지만 권능 충전을 획득하여 권능 충전당 3%의 피해 증폭을 얻습니다. 방출의 격분 충전은 냉기 데미지를 가지게 되는데, 냉기 데미지는 공격 시 냉기 피해를 장비에서 따로 챙겨 원소 균형으로 사용합니다. 원소 균형은 이후 패시브 노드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이곳에는 정밀함 13레벨, 계몽보조 3레벨, 육체화돌, 열광, 명상을 연결합니다. 5링크면 충분하고 바알 단련은 연결을 끊어놓으셔도 됩니다. 단련 오라를 켜지 않고 바알 단련만 사용할 것입니다. 목걸이는 볼의 헌신입니다. 청유 인챈트로는 히든 노드인 고요함을 가져갔습니다. 영혼의 면모를 통해 에너지 보호막의 증가 및 감소가 주문 피해에도 적용됩니다. 방출로 충전이 터질 때마다 항상 인내 충전이 채워지게 되며 매우 쉽게 인내 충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한쪽 반지는 우주의 영사기입니다. 우주의 영사기를 통해 방출을 플레이어의 몸이 아닌 적에게서 터뜨릴 수 있습니다. 반대쪽 반지는 저항 수치와 공격 명중시 생명력, 그리고 생명력이나 딜 옵션을 챙기시면 됩니다. 장갑은 공격의 치명타 확률이 타락 옵션으로 붙어있는 장갑에 생명력과 저항 수치를 맞춰주었습니다. 십자군 장갑 중에 이렇게 터진 매물이 상당히 많을 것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이곳에는 피격시 시전보조 5레벨, 불멸의 외침 7레벨을 연결했습니다. 벨트는 십자군 가죽 허리띠 84레벨 이상을 구매하여 카오스를 돌리게 되면 재사용 대기 시간 14% 이상을 손쉽게 띄울 수 있습니다. 나머지 저항 수치와 에너지 보호막 수치가 높은 것으로 띄울 수도 있고 구매하셔도 크게 비싸진 않습니다. 신발은 인야의 통찰을 이용합니다. 권능 충전당 피해 증가와 권능 충전 최대치 획득 옵션을 가지고 있어 방출 스킬을 사용할 때 세트 아이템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곳에는 바알 은총, 바알 정의의 화염, 비전쇄도 1레벨, 화염질주 15레벨에 연결했습니다. 화살통은 치명타 확률이 높고 치명타 배율과 최대 생명력을 챙겼습니다. 공격 속도가 부족하다 느껴지신다면 공격 속도를 작업대에서 달아 사용합니다. 공격 시 냉기 피해 수치를 달아 원소 균형을 연발 사격으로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화살통뿐만 아니라 어떠한 장비에서도 공격 시 냉기 피해 외에 다른 데미지가 들어가서는 안됩니다. 다음은 플라스크 세팅입니다. 다이아몬드 플라스크로 치명타를 챙깁니다. 신의 슬픔으로 맹신자의 서약 노드를 플라스크 효과 중 가져가고 이 플라스크가 활성화 중일 때 생명력 플라스크로 체력과 에너지 보호막을 즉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아찔의 약속으로 원소 피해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하고 생명력을 흡수합니다. 수은 플라스크로 이속을 챙깁니다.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 즉시 회복으로 에너지 보호막과 생명력을 모두 채웁니다. 전미화 옵션으로는 출혈 제거, 냉각 제거, 저주 제거를 챙겨줍니다. 전직 노드 설명입니다. 금지된 힘으로 권능 충전 최대치와 효과 범위, 주문 피해를 강화시킵니다. 200 마나를 소모할 일이 없기 때문에 권능 충전은 갑옷으로 채웁니다. 부정한 꽃으로 적의 저주를 무시하고 저주받은 적을 처치할 때 25% 확률로 카오스 피해로 시체를 폭발시킵니다. 확률적으로 폭발하기 때문에 호저 같은 몬스터에게 완벽하게 면역은 아닙니다만 도움은 됩니다. 악담으로 추가 저주를 무료로 이용하고 효과를 강화합니다. 끔찍한 보루를 통해 에너지 보호막 재생과 에너지 쉴드가 있는 동안 기절 상태의 면역이 됩니다. 에너지 쉴드 관리만 잘해주신다면 스턴에 걸려 죽을 일은 딱히 없습니다. 주요 패시브 노드 설명과 jewel 설명입니다. 이 빌드는 원소균형이라는 왕노드를 사용합니다. 이 원소균형은 원소 피해를 받은 적의 저항이 올라가고 다른 원소 저항은 50%나 감소시키기 때문에 우리는 정화의 불길이나 방출에 없는 원소 피해인 냉기 피해로 적을 먼저 타격하겠습니다. 타격 스킬은 COC인 만큼 연발 사격이 되겠습니다. 연발 사격은 공격 스킬이므로 공격 시 냉기 피해를 어떤 장비든지 한 부위만 챙기시면 됩니다. 심연 jewel로 챙기셔도 되고 화살통, 활, 반지 등 챙길 부위는 많이 있습니다. 이 원소균형과 이저주 그리고 신념의 파도로 적의 저항 수치를 엄청나게 깎을 수 있는 것이 이 빌드의 핵심입니다. 10시 쪽 직관의 도약으로 과충전, 헌신, 인내를 가져갔습니다. 12시 쪽 조절된 마음을 통해 정확도를 다량 챙길 수 있습니다. 고통의 조율 왕노드 밑에 찬란한 허영심 도래하는 jewel을 넣어 고통의 조율을 타락한 영혼으로 변경시키겠습니다. 카오스가 아닌 피해가 에너지 보호막을 무시하지만 최대 생명력의 20%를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로 챙길 수 있습니다. 에너지 보호막을 이것으로 다량 챙겨야 기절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신의 슬픔 플라스크로 생명력과 보호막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개와 차원고개를 통해 이 빌드는 완벽회피 기반 빌드가 되었습니다. 고개를 찍었지만 에너지 보호막 수치가 상당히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불세례에 타락한 피 면역이 타락 옵션으로 달린 jewel을 사용해 타락한 피 면역과 연발 사격을 다발 사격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시하의 눈 jewel은 열광 상태의 신성한 대지 위에서 치명타 확률 증가와 명상 시 비집중 유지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를 사용합니다. 60 카오스 주고 구매한 이 jewel이 만약 가격이 오른다면 명상 옵션은 제거하시고 반지에 비집중 유지 스킬 마나 감소를 작업대에서 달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나머지 jewel은 냉기 피해, 번개 피해, 화염 피해 배율과 주문 피해 정도가 3개 이상 달린 것으로 사용하면 딜 상승이 매우 큽니다. 사실상 방출은 모든 원소 피해를 내장하고 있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이 빌드는 개인적으로 라이브 방송 도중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 성능도 준수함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즌 제가 만든 빌드 중 재미만큼은 가장 있습니다. 반사맵이 모두 불가능합니다. 판테온은 아라칼리와 리슬라사를 이용했습니다. 이상으로 스테로이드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Made it look like it'd be alright. I
As you look into my eyes, a sinner. Get away this time. Won't get away this time. Won't get away this time. Won't get
When you're answering God, you can call me as you look into my eyes. Nothing but
I shall cast you into a pit of infinite torture.